오늘 이 형님 계정에서 저희가 써볼 거는 어떤 거냐? 피어스 형님도 엄청난 레알 단일이지만 이것도 좀 신기한, 왜냐면 어제 나와서 어제 거래가 바로 됐거든.
어제 어제 나왔다고요?
<laughs> 어, 어제 나오자마자 십 조를 내고 바로 구매를 하셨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저희가 써볼 카드는 어떤 거냐면요, 구진 추아메니와 음바페 육진이 되겠습니다.
아, 아, 맞다, 이거구나. 아, 맞다, 맞다. 그래서 이거 살 거냐고 물어본 거 이거구나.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음바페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벌써 육진을 만드셨고요.
알론소도 팔진이네?
어, 알론소 팔진. 어, 그 다음에 레트로 추아메니 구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이 레트로 추아메니가 좀 궁금하긴 해. 야, 스탯 괜찮다.
오, 야, 스탯 잘 빠졌다.
민첩성 삼백 나오는데?
야, 그래, 백이십구구나, 이게 참.
아무튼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아메니. 자, 민첩성이 그냥 삼백이 넘어요.
아, 이러면 쓸만하지.
어, 민첩성이 무려 삼백이가 나오고요. 드리블 삼백구, 그 다음에 마크가 삼백칠십일, 긴패스 삼백칠십팔, 가로채기 삼백칠십팔 나오고요.
와.
빠따가 그냥 삼백십이와 삼백육이 나옵니다.
와, 괜찮다, 진짜. 어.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프리킥을 제외하고 피케이를 제외하고 한 삼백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였네.
적태, 주발서로, 긴패스로, 강력한 헤더, 패스마스터.
아, 딱, 어, 딱 달아야 될 거 다셨네.
음, 이렇게 달아놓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음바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마에스트로 나왔잖아요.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근데 마에스트로는 기대가 안 됩니다.
너 우리가 뽑은 게 아니야, 다시.
네, 정말 기대가 되는 카드인데요. 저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이거 나 그거 봤어. 중국산 게임 광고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대작 킬리안 음바페 육진입니다.
지금 코드에 브이아이피 삼팔삼팔을 입력하시면 킬리안 음바페 육진이 공짜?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음바페 육진 팔 강 육십삼 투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삼백육십칠에 결정력 삼백칠십오, 슈팅력이 삼백사십칠.
보니까 달라지는데?
오, 그러니까 슈, 애초에 스탯이 그냥 너무 괜찮으니까 굳이 architect다 이런 걸 안 받아도 되더라고.
오.
그래서 드리블 삼백육십삼에 볼컨트롤 삼백육십사가 나오고요.
오.
민첩성 삼백십칠입니다. 그 다음에 밸런스도 거의 한 삼백 가까이 되고 힘도 무려 삼백십사. 그러니까 네가 아까 말한 게 이제 뎀벨레와 음바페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피지컬이라고 얘기했잖아.
오. 그쵸.
그런 부분에서 좀 어느 정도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죠. 예. 그 다음에 재밌는 거 가르쳐드릴까요, 여러분?
뭐야?
레알 단일이신데 레알 배치가 없습니다.
이게 게임의 현주소입니다. <laughs>
자, 플레어랑 중거리 슛 선호, 강력한 헤더, 아웃사이드 슈팅까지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음바페랑 레트로 추아메니를 좀 중점적으로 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재밌겠다, 이것도. 아, 날.
그렇지! 야!
오.
일단 첫인상 합격. 옆플립도 빨랐어.
어, 예쁘다. 어? 뭐야, 얘는 이걸로 하네? 나 얼토츠 쓸 때는 이렇게 무릎 슬라이딩 하면서 이거 했었는데?
아, 그거였어?
어.
그 글로벌 피파 모바일 시절 때 많이 했어.
어. 아.
그렇지!
와!
오?
야, 빠따 지린다. 어.
괜찮은데? 아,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거야? 아!
아니, 음, 우와!
와!
야, 얘 스톱 맞아?
그렇지! 오, 음바페 잘 들어갔는데?
음, 맛있다. 오, 슛?
여기서 꺾고. 아!
어, 어!
이건 페널티지.
아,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제가 음바페를 옛날 엔진에선 진짜 안 좋아했잖아요.
오.
그 특유의 뛰는 폼 그게 좀 없어.
어, 그치, 그치. 뭐 저거 도는 거.
야, 어, 괜찮은데?
어, 씨, 나 음바페 사고 싶은데? <laughs> 그, 이거 교환 끝나고도 얼토츠 그 배지는 한 세 달 남아요. 그래서 하셔도 돼.
오, 괜찮은데?
어, 오, 좋다. 어.
스텝 up도 나쁘지 않고.
수비라고 불러본 적이 없어요.
야, 추아메니 괜찮은데?
어, 추앙이 괜찮다.
이거 따니? 우와, 우와, 이거는 진짜 야, 바스토니 슈퍼 세이브다.
야.
무조건 들어가는 각도였잖아.
와, 씨, 판더벤인 줄? 됐다.
야, 야, 얘 뭐야?
와, 뭐야?
헤더도 잘 따는데? 러닝해도 괜찮네.
어.
주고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느냐? Heel to heel 파워!
와.
여기서는 역으로 꺾으면서 마무리.
와, 이, 그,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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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야, 이거지.
야, 아, 슉슉 주고 삥.
어, 이거 잘 쓰면은 좋긴 해요. 어, 저희, 어.
야, 이거 진짜 off the ball move 왜 이렇게 괜찮아?
<laughs> 올려!
가자! 음바페!
와.
까비.
우와!
우와! 너무 역겨워. Disgusting 카드.
와, 근데 이거 내가 쓰면 진짜 잘 쓰겠다.
아, 그래, 니 사랑 음바페에서. 와, 야, 니 잘 쓴다. 니 음바페랑 잘 맞는다 진짜로.
야, 그냥 뚫는데?
야,
아, 아니, 플립플랩 한 방으로 뚫었어.
그니까 너 왜 이렇게 그 가... 야, 야, 진짜 너 뭐야?
오!
아니 방금 셀백 뚫어낸 거 뭐야?
와, 졸라 멋있다.
올려! 올려! 야!
오. 야, 이거 나도 헤딩하게 하네.
팬들이 많으니까. 오? 보여주나?
음?
오! 잘했다.
와우! 이분 그리고 백십만 점입니다.
아우, 별이님 당연하죠. 아유, 이천 원 감사드립니다. 당연히 받으려. 와! 야, 너, 야, 너 진짜 이거는 프로 무브였어.
와, 존나 맛있다.
동료로 하는 거지 뭐. 이거 역발로 올려봐. 아, 역발로 올리지.
잘못 올렸는데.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음바페, 추아메니, 육진구진 리뷰 둘 다 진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사귀고 싶어요. <laughs>
제가 원래 음바페가 특유의 그 이렇게 뛰는 게 있어요. 어, 진짜 이러고 뛰어. 봐봐봐. 이러고 뛰어. 어. 제가 그렇게 움직이는 애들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음바페가 그런 부분에서 너무 아쉽다 보니까 제가 기용을 안 했었는데 이번 음바페는 어, 그것도 많이 줄었고 체감이라든지 빠따라든지 그 다음에 헤더가 왜 장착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니까.
그리고 이 아크서클 주변에서의 수싸움하기에 너무나 유리, 용이했습니다.
맞아.
Step over도 굉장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플립 플랩, 그 다음에 라크로케타, 어, 모든 부분에서 정말 괜찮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저는 이제 라크로케타보다는 flip flap, step over가 이 친구의 진짜 고유 개인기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어, 맞아, 맞아.
헤더 자리 잡는 것도 위치 선정이 안 올라가지만 기본적으로 높낮이기 때문에 그 헤더 무브를 굉장히 잘 가져와서 그런 부분에서 만족스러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추아메니 구진 같은 경우는요, 커팅 능력이 너무 말도 안 됐어.
아니, 이거는
심지어 이제 빠따까지 미쳐 돌아가지.
어, 그니까.
어, 그래서 진짜 괜찮은 카드였다. 확실히 옛날부터 가성비로 계속 얘기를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아, 맞아.
근데 아키텍트가 난이도 좋아. 구진이 되니까 이 정도 체감이 나오는 거지.
그치. 어, 어.
이거 오진 쓰잖아요?
안 돼. 어, 어.
뻣뻣해요. 예. 추아메니의 단점은 그 부분인데 그걸 커버를 해주는 게 아키텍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맞아. 아, 치킨 육진만 써도 솔직히 체감면에서 따뜻할 수도 있어.
음.
근데 이제 이게 구진이니까 어느 정도 상쇄가 되는 거죠.
그치. 기본 커팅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에이아이가 뛰어난 카드란 말이에요.
그쵸? 응. 어. 그쵸.
그러면 그 말은 뭐냐? 근데 얘 단점은 체감이 무겁다라는 건데 그거를 커버해주는 건 역시나 치킨 추아메니였다.
맞아. 그쵸.
하지만 구진이 되니까 그런 건 아무 상관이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음바페에 대해서 할 말이 많으시잖아요.
어, 어.
하세요.
하, 일단 음바페 너무 좋았고요. 빠따 다 되고 헤딩 다 되고 저랑 약간 이제 접신한 줄 알았어요. 자, 바페야 왼쪽으로 가 하면 영 점 일 초 만에 가. 그리고 때려 하면 때려. 내가 강제 침투 썼을 때 내가 원하는 각으로 들어가 하면 들어가요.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고 제가 뭐 이런 체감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래도 슈퍼카보다는 이게 조금 느린 편이거든요, 스텝 오버가.
음.
그래서 그거 빼고는 진짜 다 만능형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이십사 얼토츠 음바페 같은 경우는 살짝 그게 조금 안 됐거든요. 헤딩 절대 안 됐고 <laughs> 어 빠따도 사실 슈퍼카라서 빠따가 그렇게 좋지 않았단 말이에요.
어.
직접 뚫고 스피드로 뚫고 들어가서 하는 플레이어인데 얘는 조금 더 슈팅도 되고 여차하면 그냥 헤딩도 되고 조금 더 만능형 스트라이커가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렇습니다.
음. 헤딩 이십오가 차이 나네.
나지. 이십오 차이야.
아, 이유가 있었네요.
어, 이십오에다가 얘는 강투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리뷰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리뷰 맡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